2020년 11월 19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기에서 내가 기쁘게 받을지라입니다. 본문 말씀은 에스겔 20장 33절부터 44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너희 가운데 반역하는 자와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는 나오게 하여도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내가 내 손을 들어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드릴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에스겔 20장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찾아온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의 생활, 출애굽과 광야에서의 생활, 그리고 가나안 정착 등의 역사를 언급하시면서 끊임없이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지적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좋은 것을 공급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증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끊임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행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셨지만 그때마다 그들의 행동이 아닌 그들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 스스로의 이름을 위해서 그들을 용서해 주셨고 다시금 새로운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것과 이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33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은 범죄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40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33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먼저 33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와 같은 말씀, 그리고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다스릴지라 하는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그 나라가 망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그 가운데 끔찍한 고난을 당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36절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당할 고난이 과거 40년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이 당한 것과 같은 그 기간이 차기까지 결코 끝나지 않을 고난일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포로의 신분으로 고난을 당할 것을 말씀하신 것인데 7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차기까지 그 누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는 그 고난으로부터 그들을 건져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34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기간이 끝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을 것이라고 말씀하심으로 심판에 대한 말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계획이 기다리고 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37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너희 가운데에서 반역하는 자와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는 나오게 하여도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37절의 말씀을 통해서 심판을 허락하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맬 것이라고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한다는 것과 언약의 줄로 맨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을 당하는 가운데에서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그들에게 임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과 회복의 자리로 나오게 될 사람이 그 가운데 있을 것임을 먼저 말씀해 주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8절에서부터 39절의 말씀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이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반역한 자와 범죄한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 밖으로 끌려나간 사람들은 그들이 범한 잘못으로 인해서 그곳에서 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심판의 말씀 가운데 39절에서는 어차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우상 사이를 오가지 말고 우상만 섬길 것을 말씀하심으로 이 모든 일들의 원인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된 아주 근본적인 이유가 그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훌륭한 업적을 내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이렇게 심판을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결국 그것을 허락해 줄 수도 없는 허상에 지나지 않는 우상에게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심판과 멸망이라고 하는 그러한 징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궁극적으로 무엇을 원하셨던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위해 산다고, 하나님을 위해 훌륭한 업적을 내겠다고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러한 삶을 살려고 하는 그 모습이 아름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대단한 업적을 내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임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우리가 어떤 선한 행동을 하거나 대단한 업적을 내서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안에 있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지 않은 사람들은 그들이 행한 범죄의 결과로 인해서 결국 심판 가운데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과 회복의 자리로 나오게 될 사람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40절부터 44절까지 조금 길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내가 내 손을 들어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드릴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과 멸망을 얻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섬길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든 예배와 제사를 기쁘게 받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 민족들 가운데 모아 돌아오게 할 것인데 이때 돌아오게 되는 사람들은 이 모든 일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돌아오게 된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행하게 될 것이고 이 모든 일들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자신이 행한 일의 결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하고 어리석은 존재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평하심 가운데 일어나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며 하나님의 언약의 줄에 매이게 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일어나는 구원의 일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범죄했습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존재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이러한 성경의 기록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결국 믿게 되고 그로 인해서 구원을 얻게 된 모든 일들이 우리의 결단이나 선한 행동이 원인이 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모든 것의 원인이었음을 늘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서 구원의 자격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한 행동은 우리를 늘 의심하게 만들고 불안해하는 삶을 살게 만듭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그 일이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인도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의 길을 걷는 마땅한 삶을 살아가기로 매일매일 결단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